레티놀의 효과는 강력합니다. 이렇게 강력한 효능 효과에 주름부터 미백, 트러블 케어까지 여러 가지 다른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성분도 드물 거예요. 저도 레티놀이 화장품 성분 중에서 효과로 치면 거의 top tier라는 건 오랫동안 알고 있었는데요. 문제는 제 피부가 레티놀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름 개선에 관심이 가면 갈수록 나도 마음 놓고 레티놀을 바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피부 부작용 없이 잘 바를 수 없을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직접 테스트해보고 결국 작년부터 레티놀을 잘 사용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레티놀에 대해서 효과, 주의할 점, 꼭 확인할 것들, 부작용, 추천 레티놀 제품까지 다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레티놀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끝까지 시도해서 바르게 된 데는 레티놀 성분의 강력한 효과 때문이었습니다. 레티놀이 사랑받는 이유는 동안에 대한 우리들의 열망 때문이죠. 레티놀은 주름을 없애주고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효과까지 있습니다. 레티놀은 흔히 주름 개선 안티에이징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외에도 세포 회전율을 높여줘서 피부톤을 환하게 밝혀주는 미백 효과, 그리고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고 완화해주는 항염 효과까지 까면 깔수록 효능 효과가 많은 양파 같은 성분이에요. 그런데 레티놀 좋은 거 다 아는데 그냥 넘길 수 없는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자극. 레티놀은 효능 효과는 참 좋은데 피부에 자극을 주기도 해서 민감한 피부를 갖고 있다면 부작용으로 사용이 어려운 분들도 있을 거예요. 민감한 피부라면 이 좋은 레티놀 그냥 포기해야 할까요? 오늘은 레티놀이 피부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레티놀 부작용이 있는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레티놀에 크게 되어서 레티놀 하면 그냥 고개 돌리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동안 피부 꼭 갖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레티놀의 효과부터 설명드릴게요. 레티놀은 비타민 A의 한 종류인데요. 레티놀은 피부 표피세포가 원래 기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름 개선, 미백, 피부 표피를 탄탄하고 두껍게 해주고 노화를 개선해주고 피부 손상을 감소시켜주는 역할까지 정말 많고도 많은 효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젊지만 그 젊음을 오래 유지하고 싶어하는 Z세대들도 slow aging을 위해서 레티놀 화장품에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레티놀 화장품, 특히 아이오페 레티놀 튜브 이 제품은 삼, 사십 대 이상인 분들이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주로 발랐었는데 지금은 연령을 가리지 않고 사용되고 있는 성분이 또 레티놀이기도 하죠. 그리고 양파처럼 까면 깔수록 새로운 레티놀의 다양한 효능 효과는 주름 개선 안티에이징 제품을 넘어서서 트러블 케어, 미백 케어까지 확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알면 알수록 더 쓰고 싶은 성분 레티놀. 과연 누구나 다 어떤 제품이든 그저 바르기만 해도 될까요? 아닙니다. 레티놀 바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레티놀은 세포 회전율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오래 쓰면 피부가 더 민감해지고 장벽이 약해지는 게 아닌가 우려하는 분들 계신데요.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레티놀은 피부를 얇게 하기보다 오히려 두껍게 해주거든요. 다만 피부 자극은 있는 편이라서 사용하면 가렵고 얼굴이 붉어지거나 더 민감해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이렇게 피부 자극을 한번 느껴본 분들이라면 레티놀을 사용하기 두려워서 레티놀은 그냥 피해 오셨을 수 있을 텐데요. 일단 이럴 땐 이렇게 한번 시도해보세요. 점차 사용량을 늘려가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이 일 정도만 콩알만큼 사용량으로 이 주 동안 발라보세요. 피부가 큰 이상이 없다면 점차 횟수와 양을 늘려가면서 적당량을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레티놀은 빛에 민감하니까 자기 전에 바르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여전히 피부가 좀 가렵다고 느껴지면 두 가지 방법을 적용해보세요. 첫째는 보습제 사용하기. 레티놀을 쓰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일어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 보습 제품을 먼저 사용하고 나서 레티놀을 바르세요. 그리고 레티놀을 바르고 난 뒤에도 진정 성분이 있는 장벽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아침에 세안하고 나서도 레티놀이 피부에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적으로 사용해주세요. 레티놀은 세 달 이상 쓰면 서서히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일 년 정도 꾸준히 사용한 다음에 나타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레티놀 제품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레티놀 화장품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제품명에 떡하니 레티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있는데 성분을 확인하면 레티놀 함량이 턱없이 적어서 효과가 거의 안 나타나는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레티놀 함량이 무조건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요즘은 레티놀의 자극, 부작용 때문에 진정이라든지 보습, 탄력과 안티에이징 효과를 주는 다른 효능 원료들과 함께 배합하는 제품들도 많거든요. 특히 자극 때문에 레티놀 대체 성분을 넣었지만 제품명에는 레티놀이라고 표기도 가능해서 이것도 꼭 구매 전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분에 레티놀은 있는데 함량 표기가 없다면 농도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아래라는 의미입니다. 보통은 레티놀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삼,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적혀 있을 거고 아니면 아이유나 피피엠으로 적혀 있기도 합니다. 현재 화장품에 적용될 수 있는 가장 높은 레티놀 농도는 일 퍼센트인데요. 무조건 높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효과만 놓고 보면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지만 문제는 자극입니다. 괜히 젊은 피부 가지려고 했다가 피부 다 뒤집어지고 손상되면 오히려 피부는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럼 레티놀 말고 비슷한 효과를 주는 원료는 없을까요?
레티노이드, 레티날, 레티노익산, 이건 뭘까요? 이건 차이점 설명하자면 말이 길어지겠지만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거 생각보다 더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어서 영상 계속 같이 봐주세요. 레티놀, 레티노이드, 레티노익산, 레티날. 대체 뭐가 더 좋은 원료인지 뭐가 다른 건지 헷갈리시죠? 레티놀 관련 제품마다 강조하는 원료가 제각각이라서 이게 모두 다 전혀 다른 원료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한 끗 차이예요. 먼저 레티노이드는 비타민 A를 비롯한 관련 화합물을 총칭하는 포괄적인 단어입니다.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익산은 레티노이드 계열 성분의 전환 단계를 나타냅니다. 레티닐 에스터에서 레티놀, 그리고 레티날, 최종적으로 레티노익산 이 형태로 전환이 되는 거죠. 가장 활성되어 있는 형태는 레티노익산인데 레티노익산은 효과로 보면 가장 뛰어난 레티노이드 계열 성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단점들이 명확해서 화장품 원료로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의약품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따라서 화장품에서 사용 가능한 원료는 레티놀과 레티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레티놀 관련 제품들을 보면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이드라는 단어를 제각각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위에서 레티노익산이 가장 효과가 뛰어나지만 자극 때문에 화장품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레티놀은 레티노익산으로 전환되기까지 중간에 레티날 단계를 거치게 돼요. 레티닐 에스터에서 시작해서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익산 요 단계입니다. 그렇다 보니 레티놀 제품에 대적하기 위해서 레티날 제품을 낸 브랜드에서는 레티날이 레티노익산에 화학적으로 더 가까운 물질이라서 효과가 더 강력하고 빠르다라고 주장합니다. 레티날과 레티노익산을 비교해서 적용한 실험 연구 결과와 레티놀과 레티노익산 비교 실험 결과를 한번 살펴볼게요. 레티날 영 점 영오 퍼센트와 레티노익산 영 점 영오 퍼센트를 각각 대상자에게 발라서 비교했더니 효과가 비슷하게 나타났고 자극은 레티날이 훨씬 적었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레티노익산에 버금가는 효과를 레티날로 적은 자극으로 누릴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레티놀 영 점 사 퍼센트와 레티노익산 영 점 일 퍼센트를 각각 발랐더니 효과가 비슷하게 나타났고 같은 양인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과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노익산을 적용했더니 피부 두께로 측정한 효과는 레티놀이 이십 퍼센트, 레티노익산이 삼십사 퍼센트 두꺼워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 실험 결과를 보면 레티날이 레티놀보다 효과가 더 좋고 레티노익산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극은 레티놀과 비슷하고 효과는 레티노익산에 버금가니까 레티날 원료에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결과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레티날이 고함량 들어간 제품을 무조건 고르면 될까요? 그래서 레티놀 화장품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레티놀보다 레티날이 들어있는지 함량이 얼마나 들었는지 확인도 하겠지만 레티노이드 계열 원료는 정말 까다로운 원료입니다. 따라서 얼마나 잘 안정화를 시켰는가가 더 중요한데요. 보통 이 까다롭고 예민한 원료를 안정화하기 위해 입자를 쪼개서 리포솜 안에 가두고 여러 가지 오일이나 항산화제, 산화방지제 등을 넣고 다른 성분을 배합해서 제품을 만듭니다. 레티놀이든 레티날이든 산화방지, 자극 줄이기가 가장 큰 숙제거든요. 그래서 많은 레티놀 화장품들이 히알루론산이나 나이아신아마이드, 판테놀 같은 장벽 강화 성분이나 알란토인, 비사보롤 같은 진정 성분들을 함께 믹스하곤 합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레티놀 영 점 일 퍼센트만 들어있는 화장품보다 영 점 영사 퍼센트 레티놀에 영 점 일 퍼센트의 다이하이드록시 메틸 크로몬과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같이 배합된 제품을 바르는 게 효과가 더 좋았다라는 걸 밝히기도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어떤 레티놀 제품을 추천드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레티놀 화장품을 처음 바르는 거라면 처음부터 고농도 제품을 바르시지 말고 다른 장벽 강화나 진정 성분들과 함께 배합된 저함량 제품부터 발라보세요. 자, 그래서 순한 레티놀 추천 제품들, 강한 레티놀 추천 제품들 두 부류를 다 추천드려 볼게요. 이 순서대로 적응기를 거치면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순한 레티놀 첫 번째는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 아이오페는 레티놀의 시초나 다름없죠. 아이오페에는 레티놀 엑스퍼트라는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함유된 제품도 있는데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은 레티놀 초급용 제품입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인데 레티놀은 사용하고 싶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 아마 저처럼 레티놀 부작용 때문에 레티놀을 멀리 하셨던 분들도 두려움 없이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레티놀 성분만 들어있지 않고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 레티노이드 계열 성분 네 가지를 함께 배합했고요. 진정 효과가 있는 편백나무잎 추출물을 함께 넣었습니다. 레티놀 함량은 오백구 아이유, 그러니까 영 점 영일오 퍼센트를 함유했고, 이외로는 보습제, 항산화 효과와 컨디셔닝 효과가 있는 돌콩 오일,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피부톤 보정 효과가 있는 당근 추출물, 진정 효과가 있는 마데카소사이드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레티놀의 자극은 줄여주면서 효과는 높여주는 시너지 원료들이 함께 들어있어서 배합이 굉장히 좋은 레티놀 세럼입니다. 자, 두 번째 순한 레티놀 제품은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이에요. 이 제품은 순한 레티놀의 강자로 자리 잡은 것 같은데요. 우리가 흔히 알던 주름 개선보다 트러블과 모공 케어를 강조하는 제품이라는 점이 좀 다릅니다.
난 잡티 흔적이나 모공 트러블보다 주름 개선이나 탄력이 주 목적인데 하시는 분들도 일단 들어보세요. 먼저 레티놀은 오백 아이유, 방금 소개해드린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이랑 비슷한 함량의 레티놀이 들어있습니다. 주름 개선과 미백 이 종 기능성을 받았는데 레티놀과 아데노신으로 주름 개선 기능성을 받았고 나이아신아마이드로 미백 기능성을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살리실산이 들어있어서 여드름 완화 효과가 있고요. 알란토인으로 피부 보호 효과까지 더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성분들 다 집합시켜 놓고 왜 모공 트러블 케어 얘기만 주구장창 하고 있는지 저는 솔직히 좀 살짝 안타까웠는데, 순하고 가벼운 레티놀 앰플인데 트러블과 모공 케어도 해주고 진정 효과까지 준다라고 생각하면 심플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주 강추 아이템입니다. 레티놀계의 숨은 보석이랄까요? 자, 두 번째 강한 레티놀. 요거는 제가 소개드리면서도 약간 좀 겁이 날 정도인데요. 첫 번째 제품은 디 오디너리 레티놀 인 스쿠알란입니다. 영 점 이 퍼센트부터 일 퍼센트까지 있어요. 정말 고농도죠. 난 진짜 찐 효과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 영 점 이 퍼센트부터 정말 소량씩 이틀에 한 번씩 사용하면서 점차 사용량을 늘려가면서 사용해보세요. 단 제형이 리치한 편입니다. 지성이신 분들은 아주 정말 소량만 바르시거나 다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약간 주식 같은 제품이에요. High risk, high return이랄까요? 자, 두 번째, 닥터 디퍼런트 비타 리프트 A 시리즈. 이건 레티놀이 아니라 레틴알을 함유했어요. 레티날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오, 영 점 일, 영 점 일오 퍼센트까지 네 종류가 있는데 레티날 함량이 조금씩 더 높아집니다. 주름 개선 기능성은 아데노신으로 받았고 보습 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레티날은 레티놀 대비해서 자극이 적지만 효과는 더 좋다라는 실험 결과 아까 말씀드렸었죠. 물론 여러 가지 배합 성분과 리포좀 기술에 따라서 피부에 얼마나 작용하는지 차이가 나긴 하는데 닥터 디퍼런트 제품은 난 레티놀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보고 싶은데 자극은 싫다, 높은 레티놀 함량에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닥터 디퍼런트 비타 리프트 시리즈에서 함량을 점차 높여가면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강한 레티놀 세 번째, 코스알엑스 더 레티놀. 코스알엑스도 입문 레티놀인 영 점 일 크림, 영 점 삼 크림, 영 점 오 오일 이렇게 레티놀 함량에 따라서 총 세 가지 종류의 레티놀 제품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주의할 점, 레티놀 영 점 일 크림은 영 점 일 퍼센트 레티놀이 들어있어서 입문템으로 여기서는 분류하고 있는데 영 점 일 퍼센트도 결코 적은 함량이 아닙니다. 정말 예민하거나 레티놀에 민감한 피부는 영 점 일 퍼센트만 해도 조금만 많이 바르면 자극으로 각질이 많이 일어나거나 더 나아가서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영 점 일부터 시작하시고 꼭 이틀에 한 번씩 정말 적은 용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늘려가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코스알엑스는 이제 아모레퍼시픽 자회사다 보니 레티놀 기술을 여기에도 적용시켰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믿음이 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팁 하나 드리자면 코스알엑스 더 히알루론산 삼 세럼을 먼저 쓰고 나서 레티놀을 발라보세요. 그러면 자극을 줄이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레티놀 전후 무조건 충분한 보습 잊지 마세요. 오늘 이렇게 레티놀에 대해서 우리가 몰랐던 진짜 궁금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피부는 여름에 정말 확 나이 든다는 사실 아시죠? 여름철에 어떻게 피부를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삼 년 후 피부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나 피부를 건강하고 젊게 지킬 수 있는 유용한 팁을 가득 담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